비비들 안녕. 오늘은 형이 유닛 하나를 리뷰를 해보려고 하는데, 어, 그 유닛이 뭐냐면, 일로 와봐, 보여줄게. 여기 소환을 보면 이 럭키 티켓에서 나오는 이 시크릿 유닛인데, 얘 이름이 유노라고 알고 있어. 유노. 형이 운이 좋게 어, 이 유노를 뽑았거든. 우선 레벨은 육십오까지 만들어 놨고, 특성은 지금 사냥꾼 이가 붙어 있는데, 아, 이거 지금 reroll이 없어서, 이 크리스탈이 없어서 더 이상 어, 작업은 하지 못했고, 그 유노의 개체값은 지금 에이에스에스 붙어 있고, 공격력은 이천이백이십육이고, 그 다음에 기본 S였을 때 대기시간은 삼 점 육 초, 범위는 이십이 점 삼이네. 자, 그리고 지금 잠깐 봤겠지만 이 스피릿은, 유노 스피릿은 어디 갔어? 유노 어, Enchanted Spirit이 붙어 있어. Enchanted Spirit이 뭐냐면 다들 알겠지만, 자, 십 퍼센트 확률로 그 소환하는 거야. 십 퍼센트 확률로 죽은 애들, 그 성진우 Arise처럼, 일어나라처럼 십 퍼센트 확률로 소환하고, 그 십 퍼센트 확률로 소환된 우리의 그 그림자들은 그 원래 때려잡았던 몹의 이십오 퍼센트의 피통을 가지고 태어나. 자, 오케이. 그렇게 알고 있으면 되고, 자, 이 유노가 얼마나 좋은지는 우리, 어, 레이드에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. 자, 곰돌이. 이 곰돌이가 좀 좋거든. 근데 곰돌이가 좀 좋은데 형이 지금 곰돌이 샤이니가 없어. 샤이니가 없어서 이 곰돌이 샤이니를 얻기 위해서 한번 곰돌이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. 자, 던전에 들어왔고, 자, 유노는, 어, 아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우선 설치값이 오백 원밖에 들지 않아. 그래서 이렇게 바로 한 마리 우선 설치를 해줄게. 자, 지금 공격력은 이천이백이십육이 나오네. 일 레벨이었을 때. 그리고 좀 도움을 좀 받기 위해서 우리 그 보치랑 부루마도 같이 설치를 할 거야. 보치랑 부루마도 같이 설치를 할 건데, 우선 두 마리 깔아놓고 시작을 하자. 자, 다음 보치는 여기다가 설치를 해줄게. 그 다음에 auto use 눌러주고 업그레이드 한번 때려주고, 그 다음에 부루마도 깔아줄게. 하나, 둘, 세 마리, 세 마리 다 깔아주고 업그레이드를 해주자고. 업그레이드 슬슬 하나씩 업그레이드를 해주고, 우리 유노도 업그레이드 해주자. 자, 두 번째 업그레이드 들어갔는데, 두 번째 업그레이드 들어가니까 공격력이 삼천사백팔십팔이 됐고, 천백십육은 뭐지? 아, 지금 이거 보치 버프를 받아서 이십 퍼센트가 공격력이 추가가 됐고, 이 십이 퍼센트는 뭐지? 뭐야 이거 십이 퍼센트. 추가적으로 또 공격력이 늘어나네.
아, 얘는, 아, 그, 얘네는, <laughs> 아까 형이 그, 저기 뭐야, 유노한테 뭐 붙였다 그랬지? Enchanted Spirit 붙였다 그랬잖아. 그러니까 사백구십팔. 이게 이제 우리 그림자 군단이 생겨났어. 자, 그리고 세 번째 업그레이드 했을 때 오천칠백십오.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쓰고 있는 스킬은 없나? 윈드 어택을 쓰고 있지? 윈드 어택. 네 번째 업그레이드를 했는데 육천삼백구가 됐고, 아직까지도 쓰고 있는 스킬은 윈드 어택이야. 그리고 다섯 번째 업그레이드를 하면 Wind Cutter Bomb. 자, 바람, 바람 커터 폭탄? 아무튼 자, 요런 식의 공격을 하고 있고, 한 번 더 업그레이드 하면 공격력이 업그레이드 육에서 많이 넘어가네. 만 천오십구가 되고, 어, 그 다음에 업그레이드 칠에서 그 원이 이렇게 일자로 바뀌네. 그 다음에, 야, 근데 이거 잡을 수 있을래나? 좀 애들 좀 더 깔아줘야 되나? 자, 업그레이드 팔, 만 사천육십오. 그 다음에 업그레이드 구, 만 육천사백칠십팔. 어, 업그레이드 구에서 일자 공격이 다시 원으로 바뀐다. 그래서 원 크기는 대충 한 뭐 요 정도 되고, 그 다음에 업그레이드 십, 만 칠천구백육십이. 범위도 꽤 넓은 편인 것 같고, 공격할 수 있는 그 원도, 어, 나름 넓은 편이지? 어, 넓은 편인 것 같아. 어, 업그레이드 십일에 만 팔천삼백삼십삼. 만 팔천삼백삼십삼이 되고, 야, 원이 되게 넓어졌는데? 오, 굉장히 넓어졌다. 이 원하고 살짝 비슷할 정도로, 거짓말 조금 못해서 살짝 <laughs> 비슷할 정도로 넓어졌네. 그치? 아, 뭐야, 이거. 업그레이드가 아직도 안 돼, 못하네. 돈을 우선 업그레이드 한 번 더 하자. 그, 어, 업그레이드 십일에, 아, 업그레이드 십일에서 이제 최대가 되고, 어, 공격력은 만 구천이백구십팔, 만 구천이백구십팔. 어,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? 오케이, 나쁘지 않은 것 같아. 그래서 다시, 다시 한번 보자. 어, 공, 이 원이 조금 더 넓어진 것 같지, 얘들아. 원이 조금 더 넓어진 것 같고, 이 공격 범위도 나름 나쁘지 않은 것 같아. 그치? 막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나 나쁘진 않은 것 같아. 아, 그리고 형이 지금 이게 사냥꾼이 붙어 있어서 살짝 조금 더 넓어졌을 수도 있겠다. 그치? 야, 근데 이거 못 잡냐? 빨리 잡아야 되는데. 오, 이거 못 잡겠는데?
못 잡을 것 같은데? 아, 유노가, 어, 아, 이게 우리 성진이고. 어디 갔어, 유노? 유노가 이게 다섯 마리까지 설치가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. 야, 오, 잡았다. 야, 근데 이거 빡센데? 야, 그림자 군단. 그림자 군단 빨리빨리 안 튀어나오고. 야, 이거 좀 빡센데? 못 잡겠는데? 아니, 이걸 잡아야 유튜브 그 컨텐츠로 쓸 수가 있을 건데. 유노가 이렇게 좋다 뭐 이런 거. 얘들아, 만약에 형이 여기서 유노를 못 잡으면, 어, 이거는, 어, 형의 실력 때문에 그렇다. 유노는 원래 좋은데 형의 실력 때문에 유노를 못 잡게 되는 거다. 야, 이거 못 잡겠다. 이게 못 잡을 것 같은데? 망했다. 아, 나 이거 망했네. 잠깐만. 아, 너무 저기다가 그냥 당연히 잡을 줄 알고 여기다가 그냥 다 설치를 해버렸나? 아직 못 잡았지. 우리 그림자 군단, 우리 그림자 군단을 믿어보자. 이거 망했다 좀. 야, 피통 아직도 구만이나 남았는데? 유노 한 마리 여기다 설치해야 되나? 잡겠지? 아, 설치하자. 사만, 삼만. 오, 잡았다. 오, 나 진짜 이거, 야, 괜히 여기다 설치해가지고 지금 유노 좀 여기다, 이쪽에다 설치해야겠다. 야, 이렇게 두드려 잡고 있는데 그림자 군단이 이렇게 생성이 안 된다고? 아, Enchanted Spirit 별로 안 좋은가? 십 퍼센트 확률이라? 그러니까 열 마리를 잡아야 한 마리가 생성이 되는 거니까.
생각보다 그렇게 안 좋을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한데, 얘네들이 생성만 잘 되면은 진짜 좋을 것 같은데, 그치? 약간 좀 사기 스피릿이 될 수 있는데 십 퍼센트가 아니라 살짝만 버프를 받으면은 정말 좋을 것 같기는 한데, 야, 왜, 왜 이렇게 얘들 빨라? 우리 그림자 군단 <laughs> 많이 생성 안 됐는데? 좀 빠른데 얘들? 자, 얘를 어, 솔 업그레이드를 한번 해보도록 하자. 자, 외형의 변화가 있나? 외형의 변화가 없는 것 같은데? 공격 모션만 조금씩 바뀌는 것 같고, 그치? 외형의 변화는 딱히 없는 것 같다. 공격 모션만 바뀌는, 공격 모션만. 외형은 변하지 않는다. 다섯 마리 설치. 나쁘지 않은데, 다섯 마리 설치. 지금 시크릿 중에는 처음으로 다섯 마리를 설치할 수 있는 유닛이 나왔단 말이야. 한 마리, 두 마리밖에 설치를 못했었는데, 그럼 얘는 특성은 전능자를 붙이면 안 되지. 무조건 다른 걸 붙여야 돼. 레퀴엠을 붙여야 되지. 레퀴엠 투 특성으로 가야 될 것 같아. 얘가 좀 자체 버프가 있는 것 같아. 지금 십팔 퍼센트, 공격력 십팔 퍼센트가 올라가 있잖아. 지금 실질적으로 만 구천이백구십팔에서 삼천사백칠십삼을 더해줘야 돼. 그러면 약 한 이만, 뭐야, 왜 또 칠천이 됐어. 지금 보치 버프를 먹어가지고 칠천이 됐는데 한 이만 이천 정도의 공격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되겠고, 형의 공격력 값이 A였으니까 S로 바꿔주면은 조금 더 괜찮을 것 같지. 어, 지금 두 마리를 지금 max 최대 up, 최대 업글 찍어줬고, 최대 업그레이드 해줬고, 지금 세 마리까지 최대 업그레이드가 된 상황이고, 아무튼 그림자 군단의 힘을 좀 빌리기는 했지만 깰 수는 있을 것 같다. 그치? 아, 네 마리 다 업그레이드를 못하네. 네 마리 다 업그레이드를 못하고, 얘네 팔아줄까? 팔아서 조금 더 업그레이드를 살림에 좀 보태 써보도록 하자. 자, 유노가 그래서 그림자 군단의 힘을 빌리기는 했지만 곰돌이 레이드는 깰 수 있을 것 같고, 지금 좀 더, 어, 체계적으로 유닛 설치해주고 하면은, 좀 계산적으로 설치를 해주고 하면은 충분히, 어, 형보다 좀 더 쉽게 잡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돼. 어, 자, 얘들아, 그러면 아무튼 유노 리뷰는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, 어, 다음에 또 다른 캐릭터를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. 알았지?
그럼 오늘 이따가, 어, 실시간 방송에서 만나도록 하자. 자, 원기용 날리듯이 이렇게 날리네. Triple tornado combo. 어? 말하는 순간 그 저기 뭐야, 곰돌이 던전이 레이드가 끝났습니다. 자, 이렇게 그 형이 원하던 곰돌이는 얻지 못했으나, 자, 유노 하나로 곰돌이 레이드는 깰 수 있다. 자, 그러면 진짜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, 아니 아니 오늘 조금 있다가 생방송에서 만나도록 합시다. 자, 그럼 바이.